열화한 박수 속에, 예. 어, 밖에는 춥지만 여기는 좀 따뜻하게, 예, 그죠? 예, 후끈 달아오르는 것 어, 같습니다.
네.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시나요? 예. 뭐, 예, 손 번쩍, 예, 드시면 됩니다. 아, 네. 나는 네트워크 사업도 처음 해본다. 한 번도 안 해봤다 하시는 분.
이현진이요.
네.
이현진이요.
어, <laughs> 좋습니다. 예. 일단 제가 말씀드릴 내용 자체는 어, 뭐 네트워크에 대한 얘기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고요. 그 다음에 교원 더오름이, 예, 어떻게 준비하고 이 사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은 뭐 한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예, 될 것 같으니까요. 일단 편한 자세로, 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뭐 네트워크를 하는 이유죠. 예, 많이 보아오던 그림이지 않습니까? 내가 뭐 언제까지 노동으로 수입을 창출할 것이냐 해서 시작해서 어, 이런 파이프라인을 깔고자 네트워크 사업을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이 파이프라인 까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우물, 어떤 우물에다 대고 이 파이프라인을 연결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많은 회사들이 지속적으로 맑고 깨끗한 물을 공급할 것처럼 시작은 했으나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흙물 나오기 시작하고 좀 지나니까 물이 아예 나오지 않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다는 얘기고요. 또 어디 같은 경우에 야, 저기 물이 정말 잘 나온다라고 해서 가봤더니 이미 너무 많은 파이프라인이 연결돼 있어요. 예, 내가 미처 꼽을 자리도 없는, 없게 되는 거죠. 겨우겨우 간신히 파이프라인 하나 연결했더니 예, 물이 쫄쫄쫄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어떤 우물을 예, 찾아가지고 내가 어느 타이밍에 이 사업을 시작하느냐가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회사 선택하는 기준 뭐 여러 가지가 어, 있겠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들을 보게 되면은 뭐 어느 것도 하나 사실은 빼놓을 수는 없지만 예, 일단 회사가 튼튼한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네트워크 사업이 이제 유명무실해지고 예, 해지는 게 뭐냐면 회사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예, 그게 가장 안타까운 일이죠. 열심히 기껏 파이프라인 잘 연결했더니 회사가 없어지는 일들이 많이 예, 벌었다는 얘기고요. 그다음에 제품과 가격의 경쟁력이 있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뭐 제품 자체는 요즘에 좋은 제품은 워낙 많이 나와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경쟁 상대, 대상 자체가 네트워크 회사끼리만 자꾸 경쟁을 하려고 하는 데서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다가갈 사람들은 소비자거든요. 근데 이 소비자들은 네트워크 제품만 찾는 분들은 아니에요. 일반 시중에서 언-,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라인들을 보더라도, 어, 이 합리적으로 가격대들도 형성되어 있어야 되고요. 제품의 품질도 또한 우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교원 더오름이 추구하는 이 제품 가치 자체는요, 어, 네트워크 회사의 비교 대상 우위가 아닙니다. 그건 당연히, 어, 어느 회사보다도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가격도 또한 합리적으로 만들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예, 그냥 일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도 전혀 손색이 없고 훨씬 더 뛰어난 제품들을 만들고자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 이건 사업, 예, 사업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이 가장, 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은 네트워크 회사가 뭐 이미 오 년, 십 년 지난 다음에 이 사업을 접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점 뭐냐면 항상 앞에 나와서 강의를 하거나 내가 바라보는 사람들은 누구냐, 초기에 시작했던 리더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작하는 나의 위치보다도 저 위에 있는 사람의 얘기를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어, 지금 얼마를 벌고 있다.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저 사람처럼 정말로 많은 수입도 얻고 성공도 해야지 라고 하지만 이미 시간이 너무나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 회사가 가질 시장파이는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저 밑에서 내가 그 사람처럼 성공하기는 예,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래서 정말 좋은 회사를 가지고 내가 정말 좋은 타이밍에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교원그룹 자체는 뭐 빨간 펜이나 구몬학습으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어, 교육업계에 있어서는 부동의 일 위를 예, 차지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다음에 웰스 사업부를 통해서 생활가전 렌탈 사업도 아주 잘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영애 씨가 모델로, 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요즘에 보니까 이영애 씨가 다시 언론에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내용 자체는 예, 제일병원을 인수하는 데 참여하겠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제일병원이 문 닫는 게 엄청난 거였거든요. 저도 뭐 이제 아이가 많이 크긴 했지만, 어, 서울에서는 어쨌거나 그죠? 예, 출산을 계획하신 분들 중에서 좋은 산부인과를 찾기 위해서는 제일병원을 우선적으로 이제 찾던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 경영이 어려워지게 되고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예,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점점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여기 커피, 이거 저희 교원에 계신 분들에게는 아주 유명한, 그죠? 막심 커피라는, 예, 제가 협찬받은 건 아닙니다. 예. <laughs> 예, 아주 유명해졌죠. 왜 유명해졌냐? 구백 원이에요, 커피값이. 이 커피가 구백 원입니다. 거기 가면은 직원이 계산하나요? 예, 키오스크 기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냥 기계에서 내가 주문해서 내가 카드 넣어서 그냥 결제하면 끝나요. 사람의 손길을 필요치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엄청나게 다운이 되고 있고요. 한편으로는 예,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는 얘기도, 어, 되겠죠. 지금은 뭐 교원 라이프 때문에 많은 이슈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 올해 이제 팔 년째가 되네요. 예, 드디어 이제 팔 년째 아주 잘, 어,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교육문화 사업, 생활문화 사업, 호텔 레저 사업, 다양한 카테고리 사업을 삼십, 이제 삼십사 년째 아주 잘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교원 그룹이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의구심을 가지시게 됐고, 저도 작년에 이제 교원에서, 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너무 궁금한 게 왜 교원이 굳이 네트워크 사업을 할까였습니다. 예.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만, 어, 제가 이제 회사에 와서 물었던 첫 질문도 아, 교원이 왜 네트워크를 하려고 하십니까? 였어요. 예. 그랬던데, 어, 그룹의 답은 명확했습니다. 앞으로는 진짜 네트워크 시대가 온다. 예. 이게 삼 년 전에 이미 그룹에서 결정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기획조정실에서 여러 가지 자료를 조사해봐도 미래 앞으로는, 예, 진짜 네트워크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경험해왔던 그런 네트워크 사업자끼리 모여가지고 몇백만 원 제품 팍팍 펼쳐가지고 그들끼리만 모여서 막 돈이 되냐 어쩌냐 이런 게 아니라 어, 네트워크의 순수한 의미, 정의 바로 그겁니다. 중간 유통과정 없애서 소비자에게 다이렉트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원그룹도 이미 십오 년 넘게 방판 쪽으로 화장품, 건강식품, 생활용품 사업을 계속 해오고 있었습니다. 이 방판 채널을 이제 더 이상 가동시키지 않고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주는 다이렉트 방식에서 네트워크로 예, 모든 걸 펼쳐나가겠다라는 걸 해가서 팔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를 많이 했고요. 예, 드디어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좀, 어, 더 놀라운 것은 이 회사에 예, 교원더오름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고 대표이사가 누구냐? 그룹의 회장님이십니다. 예, 그룹의 오너가 직접 자기 이름 석자 걸고 이 사업 시작하신다고 한 거예요. 지금까지 뭐 큰 기업들이 했던 예가 뭐 여러 군데 뭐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몇 개 없어요. <laughs> 예, 그리고 그렇게 큰 회사들이 사실은 네트워크 했던 경우도 사실은 없습니다. 잘 따져보게 되면. 근데 그 회사들은 하나같이 어땠었냐? 그냥 사업 부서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부서장 앉혀놓고 월급 주면서 아니다 싶으면 잘라버리고 회사를 멈추는 이런 일들을 반복했었지, 기업의 오너인 회장님이 직접 자기 이름 걸고 시작한 사업은 우리나라 네트워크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 이걸 왜 이렇게 했느냐? 회장님의 의지입니다. 아, 내가 그냥 해보는 차원이 아니라 교원그룹에 교원이란 이름을 넣, 이름을 넣고 본인이 대표이사를 맡으면서 내가 무한 책임을 지겠다. 그리고 정말 이 비즈니스를 제대로 한번 키워보겠다라고 해서 이 회사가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뭐 우리는 상도 받았죠. 예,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은 이 상은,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정부 기관에서 선정한 상입니다. 뭐 언론사에서 선정한 게 아니고요. 어, 산자부하고 과기부하고 환경부에서, 예, 선정한 상이 되고요. 교원더오름이 받은 상은 고객가치 혁신 부분입니다. 예, 고객가치 혁신 부분이라는 건 뭐냐? 소비가 소득이 수준. 예, 말 그대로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주는 그런 플랜을 잘 만들었다고 해서 저희가 고객가치 혁신 부분 수상을, 예, 하게 됐고요. 어, 교원이 추구하는 바는 첫 번째 가성비입니다. 제품 자체는 가성비입니다. 음, 요즘에 제품은 뭐 워낙 싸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원 더오름이 추구하는 바도 가성비입니다. 제품의 퀄리티는 품질은 최대한, 예, 높이게 되고요. 가격은, 예, 한없이 다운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가성비 높은 제품 라인을 만들게 되고, 그다음에, 어, 추구하는 바 또 하나는 이 재구매적인 측면인데요. 네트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재구매죠. 어, 이 재구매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업자분들이 힘들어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즉, 내가 이 제품 전달을 했을 때 이분이 이거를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그죠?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다양한 제품 라인을 통해 가지고 지속적인, 예, 재구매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에게 제시하는 제품 자체는 첫 번째, 브랜드가 잘 없거든요. 예. 글로벌 회사로서 아무리 유명한 회사라 하더라도 그건 이제 미국 얘기고 한국에 오게 되면 다 모르는 회사. 그러다 보니까 회사 소개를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죠. 사실은 말이야, 이 회사가 말이야, 어떤 회사는 말이지, 여기 회장님이 누구신데 뭐 이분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죠? 글로벌에서 전 세계 뭐 몇 개국 나가 있고 매출액이 얼마가 되고 우리 미국 리더가 누군데, 기껏 내가 얘기해봐야 다음날 이 사람 다시 만나면 회사 이름 기억하나요? 잘 기억 못합니다. 예.
근데 네가 어제 얘기했던 회사 이름이 뭐더라? 예. 이게 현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많냐? 네 왔으니까 네 얼굴 봐서 하나 사줄게 그냥. 요런 개념으로 제품 하나 사주는 개념이 되게 많았다는 얘기죠. 재구매가 일어날까요? 예, 잘 일어나기 쉽진 않습니다. 이 제품이 특별히 나에게 잘 맞는다, 예, 라고 하면 좀 얘기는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보통의 사람들이 이게 참, 예, 잘 맞긴 쉽지 않거든요. 어, 저만 해도 어, 올해 또 한 살을 먹었군요. 예. 많지 않은 나이긴 하지만, 예, 아직까지도 저도, 어, 제 주변에 뭐 친구들 보면 건강식품 일일이 챙겨 먹는 친구가 없어요. 제가 누구한테 야 이거 먹으니까 진짜 혈관이 뻥뻥 뚫리는 것 같고 다음날 변을 보니까 황금변을 볼 수 있어. 관심도 안 가집니다. 근데 나는 이걸 사업을 한다는 이유로 내 주변 사람들이 그걸 얘기를 해야 돼요. 예. 그럼 그 사람이 내가 얘기하면 살까요? 야 술이나 먹어. <laughs> 예. 술 먹어도 다음날 변 잘 나와. 예. 얘기는 완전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나는 사업을 한다는 이유로, 그죠? 이거를 계속 이 친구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도 칙칙해 와가지고 야 이 화장품 바르면 얼굴이 기가 주름살이 쫙쫙 펴져 막 기가 막히지 않니 했더니 넌 그대로인데. 예. 야, 나 이제 시작해서 한 삼 개월 바르면 달라지게 될 거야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럼 그 사람이 받아들이고 이걸 저거 살까요? 아니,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네트워크 사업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어렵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은 쉬운 사업은 아니에요. 예, 어려운 사업이 출발점 자체가 어렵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네트워크 사업자들이 물건을 팔러 다니기 시작을 해요. 제품 들고 야 이거 먹어봐, 발라봐, 써봐, 진짜 좋아, 너한테 꼭 필요한 거야, 예, 하면서 이 사람한테 얘기하고 저 사람한테 얘기하고, 예, 끊임없이 제품을 팔러 다닙니다. 그러면서 이제 명단을 뭘 보냐? 다 먹, 한번 누가 샀다 그러면 다 쓸 때 좀 더 전화해요. 너 다 먹었지? 다 발리 또 다 먹었지? 그럼 너 또 먹고 또 바르고 또 써야 된다라고. <laughs> 예, 이 영업입니까? 네트워크입니까?
영어.
예, 영업입니다. 어느 순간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은 영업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 쉽지도 않은 일인데 그걸 영업으로 열심히 막, 예, 차라리 방판을 했으면 돈은 된다니까요. 수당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풀어줄 수 있는 회사들도 있잖아요. 백만 원짜리 팔면 막 수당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받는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내가 제품 하나 팔면 수당을 확 받나요? 예, 일은 정말 열심히 하는데 돈은 잘 안 돼요. 그래서 지속적인 재구매가 일어나는 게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대상자들이 누가 돼야 되느냐? 이걸 사업으로 보고 사업을 진행해서 몇백만 원짜리 팩으로 제품을 막 사고 막 할 이런 사업자들만으로 찾기에는 이 사업은 확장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들만의 리그로 끝나버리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누가 필요하냐? 궁극적으로는 소비자로서 이 사업을 하지 않더라도 지속적인 구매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어야지만이 이게 진짜 사업성이 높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품 라인을 생활용품 라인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암웨이 애터미 되게 좋아합니다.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뭐 일, 이 위를 다투는 그런 회사들이죠. 이 회사들이 왜 좋느냐? 소비자들이 반응했거든요.
그냥 뭐 매장에 가도 어? 여기 애터미 깍티슈가 있어요. 사장님 애터미 사업하세요? 그러면은 아니요. 이 제품 좋으니까 그냥 씁니다. 이거거든요. 그게 필요합니다. 근데 많은 회사, 네트워크 회사의 사업자들은 다 뭐냐? 내가 이 사업을 하니까 그냥 그걸 쓰는 거예요. 비싸더라도 씁니다. 예, 이게 좋은지 어쩐지 모르지만 내가 사업을 하니까 그냥 쓰는 거예요. 그분이 사업을 그만두면 그 제품 쓸까요? 네, 안 씁니다. <laughs> 예, 소비자의 마인드로 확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렵다라는 거예요. 단지 소비자의 마인드로서는 참 좋은 회사, 오랫동안 검증되고 제품도 많고 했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지금 그, 그런 회사들은 사업의 타이밍으로 보기에는 어렵다. 왜냐하면 이미 타이밍적으로 너무 늦었다. 예, 내가 돈 벌기에는 예, 너무 늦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의 관점에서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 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상 플랜으로는 저희가 중하위층에 포커싱을 맞춰놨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시작 단계부터 어느 정도 수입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시작하시는 분들이 수입이 좀 만들어서 활동비도 나오고 뭔가 그죠? 예, 뛸 수 있는 여력을 만드는 플랜이 나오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기존의 네트워크와의 가지는 가장 큰 차이점, 하지만 아주 큰 매력은 느끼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교원에서 진행하는 이 제휴 마케팅은 어마어마한 무기가 됩니다. 예, 지금까지 네트워크 회사들은 다 하나같이 뭐 했냐? 제품 얘기하거나 보상 플랜 얘기했어요. 이 두 가지 카테고리를 벗어나지 않으면 암웨이 애터미 못 이깁니다. 제품으로 솔직히 암웨이 이길 수 있을까요? 시장에서 예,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말 좋은 제품은 나왔지만 냉정히 생각해보면 거기 회사 제품보다 좋은 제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하지만 그 회사를 뛰어넘기는 어려워요. 가격대적인 걸로 예, 제품 라인별로 해가지고 애터미 이길 수 있을까요? 애터미보다 더 많은 제품 가지고 있는 회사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사업적으로 봤을 때는 뛰어넘기는 어려워요. 그렇다면 뭔가 다른 게 있어야지만이 예, 실제로 이 시장에서 내가 사업적으로 메리트를 가지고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그걸 만든 게 교원더오름이라는 얘기입니다. K멤버스가 시작이 됐죠. 작년 구월 오일 날 저희가 첫 스타트를 하고 일 년 정도의 기간 동안 이 제휴 마케팅이라는 게 쭉 진행이 돼봤습니다. 그래서 아, 이 시스템이 정말 좋다라는 걸 저희가 인지를 하게 됐고요. 처음에 시작은 다양한 아이템으로 시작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 이제 작년이 돼버렸네요. 그죠? 예, 시월 십이일 날 이제 저희가 두 달 좀 넘었네요. 그때 K멤버스가 시작이 되면서 본격적인 제휴 마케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합 포인트몰이 이제 탄생하게 되고요. 기존의 교원그룹에서 아주 잘하고 있던 예, 빨간펜 에듀사업부, 구몬, 그다음에 교원 여행사를 통한 어학연수 캠프 프로그램, 상조, 교원 라이프, 그다음에 생활가전 렌탈, 웰스. 예, 지금까지 삼십사 년 동안 아주 잘해오고 있던 이 모든 것을 다 오픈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 전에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요, 다 없었고 웰스 파티에 몇 가지 아이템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처음에. 예, 그러다가 이제는 시월 십이일 날 드디어 전계열사를 오픈하게 되면서 이 사업이 이제 막 예, 붐을 일으키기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컨셉 자체는 이거죠. 교원그룹에 있는 회원분들이 여기 있는 아이템들을 예, 기존의 영업사원이나 홈쇼핑 채널을 통하지 않고 직접 본인이 신청하시게 되면 그분들에게 공짜 쇼핑할 수 있는 예, 포인트를 드리겠다라는 게 예, 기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받은 거 가지고 교원그룹 내에서 쓰시면 돼요. 교원 더오름에서 제품 구매하시면은 그냥 공짜로 내가 필요한 제품들 쓰실 수가 있게 되고요. 사업자들은 뭐가 좋으냐? 그분들이 여기서 받은 포인트로 구매를 하나, 아니면 현금으로 구매를 하나, 아니면 그냥 카드로 결제하나 똑같은 매출을 인정받고 나에게는 수당으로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메리트가 됩니다. 내 돈 주고 뭔가 사긴 아까워도 우리 상품권이나 포인트 있으면 어떻게 돼요? 예, 쉽게 쓰지 않습니까? 예, 그 구매가 아주 손쉬워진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저희 K멤버스 들어가게 되면은 예, 교원라이프 이 상품 하나만 가입해도 예, 칠십오만 포인트, 칠십오만 원이 나에게 생기게 됩니다. 칠십오만 원치 내가 필요한 거 잔뜩 구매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정수기, 아, 집에서 기존에 많이 쓰고 있던 제품이죠. 예를 들어서 뭐, 어, 저는 뭐, 뭐 코 거길 거 쓰고 있어 하시는 분이 요번에 예, 웰스 정수기를 딱 바꾸게 되는 순간 삼십오만 원이 생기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 돈이 다 어디로 갔죠? 예, 그죠? 중간 마진으로 해가지고 영업사원 수당으로 가고 지점 운영관리 비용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 돈을 누구에게 주겠다? 나에게, 예, 소비자에게 바로 주겠다는 얘기고요. 저희 사업자들이 좋은 거는 그들이 받은 이 삼십오만 포인트가 더오름에서 매출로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삼십오만 원의 매출이 그냥 일어나게 돼요. 어, 그래서 이 패러다임이 이제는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는 삼십오만 원 매출을 일으키려면 어떻게 됩니까? 삼십오만 원짜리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이거 꼭 먹어봐, 발라봐, 써봐. <laughs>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카드 빨리 내놔. 그래서 카드 끊어가지고 딱 했을 때 나에게 매출이 일어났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그냥 소비자들이 편하게 받는 이런 공짜 포인트 가지고 본인들이 알아서 본인들이 필요한 거 사버리는 순간 바로 매출이 예, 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웰스 쪽 파트 보더라도 저희 전 제품 라인이 지금 오픈이 되어 있죠. 뭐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연수기, 뭐 안마의자, 전기레인지, 냄비 세트도 있고요. 삼성전자랑 제휴를 맺어서 삼성전자 가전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매트리스 서비스도 시작이 됐죠. 어, 여기 또 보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늘어날 때마다 제가 되게 막 뿌듯해지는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저희가 위에 있는 것들만 오픈을 했어요. 이 아래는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사업 설명할 때 말씀드릴 때 앞으로는 삼성전자가 시작이 될 거고요. 매트리스 서비스도 시작을 할 겁니다. 라고 그냥 예, 할 겁니다, 할 겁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많은 분들이 삼성 시작한다 그러니까 삼성 시작되면 그때 얘기하세요. <laughs> 들어오고 나면 얘기하라고. 어, 왜 그랬냐? 지금까지 많은 경험치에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갈 것입니다가 회사가 많이 얘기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고, 그죠? 그렇게 만들고 그렇게 간 회사들이 예, 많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교원은 얘기한 대로 어떻게 돼요? 바로 한치 어긋남이 없이 예, 제품도 신제품 라인 언제 출시합니다 하면 하루도 어김없이 다박다박 예, 약속을 아주 잘 지켜왔다는 거죠.
안마의자도 처음에는 기본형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 밖에 저희가 전시되어 있는 것처럼 프리미엄까지 전부 다 오픈이 되어 있고요. 이 가격적인 것도 아주 메리트 있게 나오게 된 거죠. 예, 보통 이런 걸 이제 몸친구, 그죠? 아주 유명 몸친구 걸 쓰려면 어떻게 돼요? 십만 원 넘죠. 예, 어, 몸친구 잘 모르시나요? <laughs> 예, 바디프, 예, 거기. 근데 저희는 육만 구천구백 원에 하게 되면 사십칠만 원이 누구한테 와요? 나에게 옵니다. 소비자들에게 가게 되는 거죠. 예. 여기도 건조기도, 예, 처음에 저희가 구 킬로그램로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하니까 구 킬로그램 시작하니까 십사 킬로그램는 없어요. 이제 나왔습니다. 예, 세탁기도 이십일 킬로그램까지 있습니다. 대용량까지 전부 다, 색상도 화이트, 블랙 전부 다. 예, 내년에 제가 이제 삼성전자 제휴되면서 기대되는 아이템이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예, 올여름에 엄청 고생하셨죠. 진짜 날 더워가지고 야, 에어컨을 바로 갖고 와야 되니, 그죠? 새로 놔야 되니. 이게 이제 올해 시작돼가지고 에어컨이 나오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너도나도 신청을 할 겁니다. 그러면 또 포인트 받잖아요. 그럼 또 밑에 매출이 그냥 일어나게 됩니다. 교원 더오름의 신제품 라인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이런 제휴 아이템이 늘어나면 늘어나는 대로, 예, 양쪽에서 새로운 게 뭔가 나올 때마다 저희는 엄청난 이슈를 일으키게 되고 제품에 대한 매출로 쫙 이어지게, 아, 된다라는 겁니다. 대신 중요한 건 뭐냐? 나오면 그때 하려면은 늦어요. 그죠? 이미 나의 하부에 얼마만큼 인프라를, 예, 미리 쌓아놓느냐에 따라서 이런 아이템들이 나올 때마다 엄청난 매출로, 어, 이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다음에 에어드레서, 예, 에어드레서도, 어, 나오게 됐죠. 저희 아이가 이제 요거, 어, 하, 중학교를 이제 들어가게 됐네요. 예. 그러니까 중학교 들어가니까 교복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또 이 얘기, 주, 어, 어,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 저희는 렌탈입니다. 렌탈. 예, 렌탈이기 때문에, 어, 다른 렌탈과 비교하게 되면은 저희 교원은 삼성 걸 쓰고요. 에스케이매직은 자체 모델입니다. 근데 이제 중국산이에요. 그리고 엘지전자도 렌탈을 하는데 저희가 구 킬로그램 백오십, 여기 칠 킬로그램가 백육십, 구 킬로그램가 이백이 넘습니다. 저희가 확실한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렌탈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어, 저는 그냥 하이마트 이런 데 가서 그냥 돈 주고 살래요 하시는 분들하고 뭐가 차이점이 있느냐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 저희 가격적인 부담이 적죠. 한 달에는 이만 오천구백 원씩만 내면 되니까 목돈 나갈 필요가, 예, 없습니다. 단 저희가 이 렌탈 시스템에 의해서 제휴카드, 예, 제휴카드, 뭐 국민카드, 롯데카드, 하나카드 이렇게 제휴카드를 발급받아서 삼십만 원만 이상만 써도 만 삼천 원 이상의 할인이 돼요. 어, 그러니까 이만 오천구백 원이 아니라, 예, 만 이천구백 원 가격이 훅 떨어지게 됩니다. 절반 이하로 가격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총액적으로 백오십 이게 아니라 칠십칠만 오천 원. 엄청난 메리트를 가지게 되죠. 거기다 교원 도우름이 가지는 강점, 이거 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십오만 포인트, 지금 삼십만 포인트 드리죠. 삼십만 포인트는 그대로 또 삼십만 원 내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삼십만 원 생기니까 그걸로 홍삼도 사 먹고 화장품도 사고 집에 칫솔 치약도 사고, 그죠? 예, 그냥 내가 원하는 만큼 잔뜩 제품을 공짜로 살 수 있다는 얘기고요. 또 하나 메리트를 가지는 게 뭐냐? 예, 저희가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이 웰스 매니저님이 방문을 해주십니다. 즉 세탁기나 이런 건조기 시간 지나면 여기 물때도 끼고, 그죠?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청소 누가 해야 됩니까?
예, 본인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웰스 매니저 방문해서 안에 내부 청소, 필터 청소를 싹 다 해드립니다. 정수기나 비데 이렇게 청소해주고 관리해주시 전부 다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오게 되고요. 삼십육 개월이 지나게 되면 통 분리세척까지 다 해줍니다. 이거 내 돈 들이려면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들죠. 예, 저희는 그런 추가 비용 없이 전부 다 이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십오만 원 상당의 케어 서비스까지 전부 추가 비용 없이 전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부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내가 남대로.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때 되면 하, 냄새가 나니 안 나니 관리를 다 해드립니다. 지금 현재 웰스 이제 저희 케이엠에스 들어가시면 관리 서비스는 이미 다 시작을 하고 있어요. 예, 에어컨 필터 청소기 관리 서비스는 이미 다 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교원 라이프죠. 예, 교원 라이프. 어, 이런 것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뭐 다들 가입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 가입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많은 사람이 가입, 보험은 가입률이 얼마 정도 될까요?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그런데도 계속 하고 있죠. 예, 이런 상조 정도는요, 아직 무궁무진한 시장입니다. 아, 실제로 여기서 한번 조사해 볼까요? 우리 교원 라이프 말고 <laughs> 예, 기존 사업도 많이 하셨으니까 나 이 상조 같은 거 한, 가입하신 분 교원 라이프 빼고 이거 해가지고 예, 기존에 나는 들었었다. 예, 그죠? 몇 분이 안 돼요. 여기 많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어, 실제로 시장이 이렇습니다. 어, 이게 왜 그러냐? 회사가 이것도 마찬가지. 내가 매달 돈 내는데, 그죠? 돈 내다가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회사를 못 믿어서 불안해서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 교원이 어떻게 했습니까? 지급보증계약. 저희는 이제 신한은행을 통해 가지고 은행권을 통한 지급보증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함과 동시에 신한은행에서 발행한 지급보증계약서가 따로 와요. 예, 그러니까 안전하게 맡길 수가 있게 되고요. 무엇보다 모기업, 교원이라는 그룹 자체가, 그죠? 모기업의 안전 튼튼하다 보니까 하게 되는 거고, 이것도 예전에는 이게 장례 서비스로만 많이, 예, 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아 저희는 뭐 굳이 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 하나 가입한 것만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쓸 곳들이 많아지게 됐다라는 거죠. 웨딩 서비스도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 또 한 번씩 더 가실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예, 웨딩 서비스도 있고 수연 서비스. 예, 이건 이제 집안에 행사했을 때 뭐 칠순잔치, 회갑잔치, 사회자도 하고 상차림도 다 해주고 가수도 와서 노래도 불러줍니다. 예, 모든 걸 다 해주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크루즈 여행 가려고 많이들, 예, 가입을 하시는 거죠. 왜 이걸 가입해서 크루즈 여행 가느냐? 똑같은 서비스 받는데 여행사보다 싸기 때문에. 예, 여행사보다 싸기 때문에 실제로 이 크루즈를 가시려고 하는 거죠. 저희는 어, 교원라이프는 하나투어랑 제휴가 맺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투어 상품으로 그대로 가세요. 단 하나투어랑 직접 하는 것보다 저렴하게 갑니다. 예, 그래서 이걸 가입해서 이제 여행을 가시게 되는 거죠. 어, 저희가 지금 현재 삼백구십구만 원짜리 상품이 있는데요. 이게 두 분이 갈 수 있어요. 두 분이. 예, 두 명이서, 예, 크루즈 여행. 어, 그럼 우리 사 인 가족, 우리 가족 가야지. 그럼 몇 구자 가입하죠? 그래서 두 구자 이렇게 많이 가입을 하시게 되고요. 이 네 가지는 예, 많은 회사들이 요즘에 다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원라이프가 가지는 강점이 이 두 가지예요. 다른 데는 없는 겁니다. 지금까지 삼십삼, 삼십사 년 동안 아주 잘해오고 있던 교육사업과 관련해서 아이들 빨간펜 교구재를 구매할 수도 있고요. 캐나다, 미국에 어학연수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요거 해가지고 예, 우리 아이들 어학연수라도 한번 보내줘야지 라고 해서 많이 호응이 되시고, 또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예, 손주, 그죠? <laughs> 예, 손주 보내주시겠다고 예, 딱 하시더라고요. 이거 어, 그래서 자녀분들이 다 성장했을 것 같은데 혹시 늦둥이 그랬더니 예, 손주들 보내주겠다고 예, 가입해가지고 아주 좋은 거. 이것도 개별적으로 가는 것보다 한 백만 원 이상 쌉니다. 예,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많이 가입을 하시게 되는 거죠. 이게, 어, 총 삼백구십구만 원짜리 상품이 되고요. 어, 십 년 동안 나눠서 내게 됩니다. 일 회부터 이십오 회까지 삼만 구천구백 원, 그다음에 이십육 회부터 백십까지는 가격이 다운이 돼서 삼만 천오백 원, 예, 납부를 하게 되고요. 십 년 동안 납입을 하고 이 년 동안 이제 거치의 기간이 됐다 라고 했을 때, 어, 총 납입 금액이 삼백구십구만 원. 어, 저는 근데 이 앞에 있는 서비스 아무것도 이용한 게 없네요 하시는 분들, 그럼 저는 만기 때 그냥 돈으로 돌려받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납입한 원금 백 퍼센트를 돌려드립니다. 지금 내가 낸 돈이 얼마죠? 삼백구십구만 원. 그래서 삼백구십구만 원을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아, 우리나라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 나와 있는 그 약정이 팔십오 퍼센트까지 드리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실제로 백 퍼센트 다 보험처럼 백 퍼센트 돌려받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플랜 자체를 변형을 시켜가지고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 걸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좋은 거는 일 회차 삼만 구천구백 원 한 번 내면 얼마 받냐? 예, 칠십오만 포인트가 생겨버립니다. 처음에 삼만 구천구백 원 한 번 내는 것만으로 칠십오만 원이 나에게 생겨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어? 만기 때 다 받고 선이자 적금이네. <laughs> 그죠? 네, 그래서 어느 순간 교원라이프 적금 플랜이 돼버렸어요, 이게. 예. 뭐 이거 쓰시는 분 나름의, 예, 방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게 장내 상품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이십오만 포인트를 추가로, 예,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이것도 저희가 이제 제휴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카드죠. 웰스카드를 이제 발급받아가지고 내가 한 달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얼마 쓰냐에 따라서 매달 만 원, 매달 만 오천 원, 매달 이만 원씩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할인을 받는다는 얘기는 내가 납입한 금액보다 적게 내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로 만 원씩만 할인받아도 실제 납입 금액은 이백칠십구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만기가 되면 얼마 받아요? 삼백구십구만 원을 받습니다. 실제로 내가 낸 돈은 얼마죠? 이백칠십구만 원만 내고 만기 때는 삼백구십구만 원을 받는 거예요. 내가 이백칠십구만 원 냈다고 이백칠십구만 원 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뭐냐? 이자가 어마어마하게 생겨버리는 거죠. 은행에 삼만 원 넣, 사만 원 넣어놨다고 이자가 막 이렇게 붙나요? 요즘에 이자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어, 재테크 플랜이네? 예, 라는 형태로 또 하는 거. 아, 그냥, 그냥 사만 원 적금 생각하고 한번 하지 뭐 라는 분들이 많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내가 카드를 얼마 쓰냐에 따라 가지고, 예, 이득되는 부분이 상당히 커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처음에 칠십오만 원 포인트로 받고 나중에 이 백이십만 원은 현금으로 받는 겁니다. 예, 현금 이자로 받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만든 플랜이 뭐냐? 팔만 원 내고 백오십만 원 받기입니다. 예. 즉 상주 두 구자 가입, 크루즈 가도도 사 인 가족 하니까 그냥 두 구자 가입하고, 아이들 뭐 어학연수 보내야지 뭐 두 자녀 기준 두 구자 가입을 하게 되고, 한 구자 칠십오만 포인트 두 구자 하니까 백오십만.